술은 좀 자중하셔야 되겠다. 컨트롤만 하시면 됩니다.
음.
주사 많으신 분들도 많아요. 본인들이 와서 고백해요. 저는 술 먹으면 딴 사람이 돼요. 다 체크를 해봤어요.
네네.
예, 닭띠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신궁의 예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네.
어, 이번 시간에는 제가 어, 좀 많이 문의가 들어온 연생을 좀 하나 가져와 봤어요.
음. 아, 네.
네, 이번에는 어, 팔십일 년생 분들, 닭띠분들 운세인데요.
음, 음, 음,
이분들이 이, 삼 년 이내에 진짜 너무나도 힘든 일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딱 신점으로 보시잖아요.
음.
그래서 이분들의 좀 힘든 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 이분들을 보면, 어, 참 구설이 많이 따라요.
네네. 아, 구설. 음, 네네.
네, 그래서 잘해도 욕먹고, <laughs> 못해도 욕먹고. 예, 그래서 마음속에 갈등을 항시 많이 지니고 다니더라고요.
음, 네네.
그래서 그게 좀 안타까운 부분이긴 하죠.
아, 그러면 사람들로 인해서 계속 구설수가 생기는 거잖아요.
네네.
본인이 잘해보려고 해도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보질 않다 보니까 좀 심적으로도 많이 힘들 것 같아요.
네네. 아, 네, 그렇죠. 이분들이, 어, 남을 위해서 솔선수범해서 뭔가 도움을 줘도 좋은 소리도 못 듣고, 예, 나중에는 이제 구해줬더니 뭐, 내부 다른 내놔라는 식으로 그런 구설, 그리고 자기가 안 했던 것도 했다고, 이제 주위에서 소문이 나고 그런 구설들이 참 많아요.
네네. 네네. 음, 네네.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 닭띠분들이 구설에 휘말려서 너무너무 힘들다.
네네.
그래서 마음속에 방황도 많이 한다.
아, 네네.
예, 그렇게 보이죠.
음, 그러면 그 힘듦을 좀 이겨낼 수 있는 게 아무래도 가족인데, 이렇게 힘들게 일을 하고 집에 들어가면은 그 가족들한테도 쉽게 좀 얘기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면 그걸로 인해서 더 좀 마음적으로도 안 좋고 심적으로 좀 어지러울 수는 있겠네요.
음. 네, 이분들이 또 뭐가 있냐면, 어, 우리 그 쉬운 말로 막 자발자발하면서 이말저말 막 하는 스타일도 아니에요.
네네.
예, 그래서 혼자 아픈 거는 혼자 속으로 삭히면서 겉으로 표현을 안 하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스로가 이 스트레스 화 때문에 마음의 병이 많죠.
네.
그래서 가족들한테 특히, 어, 자존심도 있지만, 어, 약한 모습을 보이기 싫어하는 띠 중에 하나가 또 닭띠예요.
아, 네네. 네.
음,
아, 그러다가 툭툭 이제 모진 말도 내뱉을 수가 있겠네요, 이게.
그렇죠.
아, 그 문제가 좀 빨리 해결이 되면 좋을 텐데, 그러면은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가 거의 다 지나가고는 있지만, 그러면 하반기부터 신년까지 해서 이분들한테 좋은 운기들이 들어오는 게 있을까요, 선생님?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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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구설은 평생 따는 건데, 일단은 그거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구설은 그냥 내 필연적인 운명 안에 들어있구나 생각을 하시고 거기에 좌지우지 되면 절대 안 됩니다.
네네. 음, 네네.
어, 구설을 들으면 사람이 일단은 기분이 나쁘고 속은 상한 건 마찬가지인데, 예, 거기에 집중하다 보면 내가 앞으로 치고 나가야 될 운명이라는 걸 잡지를 못해요.
그쵸, 그쵸.
혈안이 돼서. 그래서 그거는 기분이 나쁘더라도 좀 대인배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한쪽에다가 그냥 놓으시고, 구설이 많다고 해서 본인이 잘못한 거 물론 있겠지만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팔자 안에 들어있는 구설이기 때문에 그냥 그건 무시하시고 앞으로 내가 전진해서 나갈 거에 대한 연구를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는데, 올해 어, 닭띠분들이 상반기에 그래도 내가 좀 좋지 않았나.
음, 그쵸. 네네. 네네. 그쵸, 그쵸. 음. 네네. 네.
어, 뭐 자리 이동도 높아졌을 것이고 금전도 한 푼이라도 다 손에 쥐었을 것이고, 그래서 상반기 때는 흐름이 많이 좋았겠다.
아. 네.
그래서 이제 하반기로 넘어가다 보면 상반기 때 내가 뭔가를 잡았기 때문에 하반기 흐름이 좀 좋아요.
네.
그래서 자리매김 굳히겠다.
음. 네네.
내가 이거는 나의 것이다라는 확신이 있겠다. 그러면서 그걸 가지고 이제 내년에 문을 또 열으면 좋겠죠.
그쵸, 그쵸.
네.
아. 그러면은 이게 아무래도 구설수가 계속 따르면 결국에는 이제 사람마다 버티는 게 다르겠지만 그걸로 버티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음. 그렇죠.
그럼 점사를 통해서 비방법이라든지 아니면 부적 이런 걸로 좀 해결이 될 수 있을까요?
어, 그 백 퍼센트 해결은 되는 거는 없어요.
네네.
그러나 그걸 완화시켜 줄 수 있는 어떠한 대책과 방법은 충분히 있습니다.
음.
그런데 그 모든 거를 다 해줬어도 본인이 거부를 하고 본인이 거기에 대해서 이행을 안 하면 백약이 무효겠죠.
네네.
그래서 모든 거는 물론 옆에서 서포트 해주는 작용을 하는 부적도 좋겠고 뭐 기도도 좋아요.
아. 네네. 네.
물론 혼자 하기가 힘드니까 같이 옆에서 붙여주면 좋겠지만, 이럴 때 합심이 돼서 본인도 뭔가 자신감을 가지고 일러주는 대로 끌어주는 대로 이렇게 이끌어가면 정말 좋은 결실을 맺게 돼 있거든요.
그쵸, 그쵸. 음. 네네.
근데 이걸 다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옛날 태도대로 옛날 성격대로 어, 그렇게 나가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죠.
아. 네네. 아, 그쵸.
음.
그게 부적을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갑자기 바뀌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도 같이 노력을 해야, 이 노력을 하면 그 효과가 배로 되는 거잖아요, 그게.
맞아요. 음. 아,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뭐 무조건 굿해서 잘 된다, 뭐 부적에서면 다 해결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요.
음. 음, 음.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저는 진실만을 항상 얘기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부적은요, 그냥 어, 있으면은 굉장히 효과가 좋고 없으면 서운한 게 또 부적이거든요.
네네, 그쵸. 네.
또 굿이라는 거, 정성이라는 것도 하면 좋습니다.
그쵸, 그쵸.
나쁜 거는 아니에요.
네.
하나 내 팔자에 맞게끔, 현재 문제에 취해져 있는 거에 맞게끔 해야 되는 거고요.
네네. 그쵸.
오늘 다 죽어가는 목숨이 보약 먹었다가 꼴딱 일어나는 거는 절대 아니거든요. 예, 이게 차츰차츰 효과를 발휘하는 게 우리들이 얘기하는 굿, 부적인데, 특히 부적은 어, 크게 터질 거를 작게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아니죠, 아니죠. 그쵸. 네네.
없애지는 못해요.
그쵸.
그, 그걸 알고 어, 부적을 하시던 어떤 정성을 들이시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 그건 아무래도 상담을 통해서 이분에 맞는 처방법을 또 내려줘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네.
음.
그러면은 어, 이분들이 이거 하나만 조심하자 하는 게 있다면 혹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술.
술이요?
내가 지금까지 삼십 년을 이렇게 보니까 데이터를 좀 내봤어요.
음. 네네.
난 항상 궁금해서 데이터를 내봐요.
네네.
띠별로.
네네.
그래야 이제 손님들이 오시면은 조언도 해주니까.
그쵸, 그쵸.
어, 열두 띠들 중에 닭띠들이 술을 굉장히 좋아하세요.
아.
즐기다 못해 중독도 많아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사람이 뭐 금전이다 출세다 모든 거 다 좋겠지만 술에 의존할 수도 있고 술로 한 잔 먹고 풀 수도 있어요.
어. 그쵸.
근데 풀고 가는 거는 상관이 없겠지만 힘든 부분에 있어서 기쁘다고 한 잔, 슬프다고 한 잔, 고통스럽다고 한 잔 하다 보면 이 술로 인해서 또 실수하는 게 많고, 술로 인해서 내가 또 받을 것도 못 받고, 술로 인해서 어, 날아가는 것도 많죠.
음. 네네. 네네. 음.
그래서 술을 좀 조심해야 되겠다. 자중해야 되겠다. 예, 컨트롤 해야 되겠다.
그쵸, 그쵸. 음.
예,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평생에 술을 조심해라.
네네.
어, 그냥 던지고 싶어요.
음. 이게 아무래도 술이라는 게 기쁠 때 먹고 슬플 때 먹고 이러다 보니까 한 잔, 두 잔이 끝없이 들어가게 돼요.
음, 음, <laughs> 음, 맞아요.
그러다 보면 술한테 의존하게 되고 술이 없으면 잠이 안 오고 이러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분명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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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부분을 해결하면서 이제 조금씩 자신의 인생을 바꿔가면서 좋은 쪽으로 가면 좋은 거잖아요, 그게.
음. 그렇죠. 이 술이라는 게 뭐냐면, 저는 술을 안 마시기 때문에 몰라요.
네네.
그런데 이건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 데이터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아, 나는 아니야.
중요하죠.
닭띠지만 나는 아니야. 그러지 마시고, 닭띠들이 총 열 명이다.
네네.
아홉 명은요, 어, 주당들이 참 많으세요.
많죠.
예, 그래서 술김에 전화를 해서 정말 비즈니스 관계인데도, 예, 깨지고, 또 그 술 때문에 내 병이 또 악화가 되고, 지금 이 닭띠 분들 중에 아파하는 분들이 참 많아요.
네네. 음. 그쵸, 그쵸. 아.
내장이 잘못돼서 오장육부에 탈이 나서, 예, 그게 다 원인을 보니까 술.
그쵸, 그쵸. 네네. 술.
예, 그래서 그거 정말, 어, 조심하고 조심해야 되는 게, 이게 건강이 무너지면 다 무너지잖아요. 누구나 다 알고 있듯이.
그쵸.
어, 그래서 술은 좀 자중하셔야 되겠다. 컨트롤만 하시면 됩니다.
음. 그쵸, 그쵸.
음, 주사 많으신 분들도 많아요.
많죠.
본인들이 와서 고백해요.
<laughs>
저는 술 먹으면 딴 사람이 돼요.
그쵸.
다 체크를 해봤어요.
<laughs> 네네.
예, 닭띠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정말 술 조심해야 됩니다.
이 술 때문에 가정 풍파도 많이 일어나지 않겠어요.
네. 많이 일어나죠.
예, 밖에서 스트레스 받은 거 술 안 먹으면 이 묵묵히 굉장히 괜찮다가 한 잔 들어가면 풀어지니까 집에 와서 어, 폭력을 행사한다던가 아니면 폭언을 한다던가, 예, 자손들이나 그 다 보고 있잖아요.
네. 네네. 그쵸. 네네. 그쵸. 네.
그럼 가정도 파탄나고 사회에서도, 예, 파탄나는 거죠.
보고 있죠. 아, 맞습니다.
음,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네. 조심해야죠. 네.
조심이 아니라 절제를 좀 하셔야 됩니다.
그쵸. <laughs> 절제해야 된다.
네.
술은 조심한다고 해서 될 게 아니에요. 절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네, 네, 네.
네.
이 영상을 보시고 어, 내가 내 인생이 왜 이렇게 안 풀릴까, 뭔가 잘못됐나, 이런 거를 알아가시려면 점사를 통해서 알아보셔야 되고요.
음, 음. 그렇죠.
이게 시한폭탄에 점, 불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 점사라는 게 그 불을 잘라주는 거거든요. 터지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거라서 확인을 하셔서 본인의 인생을 한번 바꿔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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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다음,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수고하셨어요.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